자, 우림피티에스가 이번에 반등을 딛고 상승할 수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번 영상을 놓치지 마셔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세력의 흐름을 전달해드리는 대왕고래아저씨입니다. 자, 이번 영상 여러분들께 우림피티에스에 대해서 리뷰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지금 K조선주들이 여전히 지금 사이클은 올라가고 있고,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지금 멈추지 않고 지금 조정을 살짝 받고 있는 모습이긴 하지만, 우림피티에스 같은 경우에도 이미 1차 상승 이후 나온 이후에 우리가 2차 상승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다라는 것입니다. 자, 왜 그런지 제가 그것을 좀 설명을 드려 볼 것이고요. 그래서 오늘의 좀 영상 키포인트는 대왕고래 아저씨의 세력의 흐름 분석을 해드릴 것이고, 그 다음에 오늘 우리 함께 구독자분들과 진행한 시초가 챌린지 결과 공개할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요즘 시장이 굉장히 좋지 않아서 또 계좌 복구를 좀 이제 여러분들이 좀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떠한 전략을 가져가야 될지 궁금하실 것 같아서 대왕고래 아저씨만의 계좌 복구 프로젝트까지 설명드릴 것이니까요. 이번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우림피티에스의 좀 주가를 좀 보시면은 일단 우리가 여기서 체크해야 될 것은 일단 좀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좀 핵심 라인이 얼마입니까? 바로 여기거든요. 그래서 5,800원대 라인이 좀 중요한데, 이 5,800원대 라인을 좀 보시면은 과거에도 작년 12월 달에도 지금 요 라인대에서 변동성이 굉장히 크게 나오면서 이탈을 했었고요. 그리고 나서 올해 9월 달, 올해 9월 달에도 돌파를 하지 못하다가, 그런데 이제 마스가 프로젝트 이러한 이슈로 인해 가지고 뚫어주면서 강한 급등 랠리가 나와 주었죠. 그리고 나서 지금 이제 한 차례 좀 물량이 이제 소화를 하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왜 우리가 판단할 수 있냐면은, 지금 여기, 바로 여기 5,800원대를 바로 오늘 지금 잡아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우리가 요 우림피티에스는 끝났다라기보다도 기술적인 반등 자리에서 자리를 잘 잡아주고 있다. 예를 들어서 자, 여러분들 보세요. 폴라리스 AI 같은 경우에도 자, 주가가 여기서 급등을 보였지만 기술적으로 반등이 나올 수 있었던 그 라인이 1350원, 그리고 얼마입니까? 여기 1650원 자리거든요. 보세요. 주가가 쭉 올라갔다가 빠지다가 1650원 요 상단에서 자리 잡아주고, 근데 여기서 이 기술적 반등 흐름으로 이제 2차 상승 랠리가 나왔지만 세력들은 말이죠, 요런 자리에서 매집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미 여기에서 매집을 끝내놓고 주가를 끌어올리는 것이다. 그리고 한 번 더 개미 털고 지금 2차 상승 나와 주었잖아요. 그래서 우림피티에스도 이러한 흐름이 연출될 수가 있는데, 어느 시점에서 세력들의 매집 흔적을 우리가 볼 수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주가는 어떠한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는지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오늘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한 시초가 챌린지 종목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1월 19일 오늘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한 시초가 챌린지 종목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드린 종목은요, 바로 삼익제약과 노랑풍선, 마지막으로 유투바이오 이렇게 세 종목을 드렸는데, 일단은 지금 노랑풍선과 지금 유투바이오는요, 제가 검색기에 포착이 되어서 드렸던 종목이고, 삼익제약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이슈도 있고 전날에 상한가를 달성을 했지만 이 18,150원을 돌파를 해줬기 때문에 오늘 한 번 더 우리가 강한 슈팅을 기대해 볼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히려 지금 24% 넘는 급등을 보이면서 우리가 정말 10%, 15% 이상은 수익을 챙길 수 있었던 종목이었고요. 두 번째로 드린 종목은 바로 노랑풍선입니다. 자, 노랑풍선 보면은, 자, 요것도 오늘 지금 25% 넘는 급등을 보이면서 최근에 한한령 해제 관련된 좀 이슈가 올라왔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여행사 관련주들이 최근에 이제 수급을 받으면서 올라가는 모습을 보았을 때 지금 노란풍선은 어제에 이어 지금 이틀 연속 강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 이미 어제는 이 매도 물량을 받아준 흔적들을 보고 오늘 아침에 세력들의 수급을 확인해서 제가 드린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대왕고래 검색기에 포착된 종목이기도 해서 제가 노란풍선을 바로 빠르게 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유투바이오도 제가 검색기에 뜬 종목입니다. 자, 대왕고래 검색기에 뜬 종목 바로 유투바이오. 요것도 보면은 오늘 얼마나 올라갔나요? 19% 이상 급등을 보이면서 요 종목 모두 다 우리가 적중률 100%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노란풍선과 이제 삼익제약은 지금 이익 실현을 극대화할 수 있고요. 유투바이오도 우리가 오늘의 평단가를 이탈하지 않으면은 여유롭게 홀딩하셔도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러한 빠른 매매, 그리고 지금 시장이 좋지 않은 상황 속에서 빠른 수익을 챙기를 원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든지 무료로 입장 가능한데요. 참여하는 방법은 전혀 어렵지가 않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상단에 보시면은 대왕고래 아저씨의 개인 번호를 올려두었죠. 010-6397-9283으로 문자로 고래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거나, 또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또 제가 문자와 연동되는 링크 하나 올려두었으니까요. 그거 클릭만으로도 바로 이제 여러분 참여할 수 있도록 안내 도와드릴 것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시작하기 전에 빠른 수익을 챙겨 가시고 본업에 집중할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같이 시장이 좋지 않은 상황 속에서는 빨리빨리 수익을 챙겨놓고 본업에 집중하는 것이 오히려 답입니다. 오히려 현금 비중하는 것이 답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햄버거 먹을 수 있는 종목들은 또 기회를 포착해서 받아가시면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도 제가 선별해서 드릴 것이고, 내일도 맛있는 종목들 선정해서 드릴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여하셔서 이러한 맛있는 종목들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현재 우림피티에스의 주봉상의 흐름을 좀 보시면은, 일단 여기서 이제 주봉상에서의 좀 이제 변동성을 보았을 때 굉장히 좀 다소 좀 이제 좀 좋진 않아요. 왜냐면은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지저분하다라고 좀 볼 수도 있는데 23년도와 24년도 여기에서 보면은 굉장한 좀 치열한 공방전이 일어나다가 25년도에 들어서면서 잠잠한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결국에는 이 파도의 물결이 보세요. 여기서 이미 쓰나미급의 파도가 올라온 이후에 지금 여러 가지 여진들이 있음으로 인해 가지고 굉장히 변동성이 커요. 변동성이 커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뭐다? 바로 이 파도의 흐름이 언제 올라올 수 있느냐. 그래서 우리가 요런 자리에 들어가는 것은 절대 안 된다라는 겁니다. 왜? 지금 요 여진이 여전히 진행 중에 있는데 그 이후에 지금 올해 들어서 잠잠해졌잖아요. 잠잠해지면서 물결이 지금 뭡니까? 요 라인대 위로 6,000원대 위로 올라와 주었다라는 거. 그러니까 거의 뭐 2년 만에 지금 여기를 뚫어준 거예요. 물론 다소 차익 매물이 쏟아지긴 했습니다만 아직은 끝나지 않았다. 왜? 어디까지 올라올 수 있어요? 바로 여기 7,180원까지 열려있고 두 번째로는 8,300원까지 열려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요런 자리에서 물려 계신 분들은 탈출할 수 있을 때 탈출하는 것이 좀 좋을 것 같고, 또는 지금 자리에서도 추가 매수 저는 가능하다라고 보여져. 그래서 우리가 지금 자리에서는 좀 이제 기술적 반등 자리이기도 하고, 앞으로 이런 K조선주들은 무엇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까? 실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지금 조선주들은요, 저는 아직 2차 상승 흐름, 2차 파동의 흐름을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진행 중이고, 우림피티에스도 2차 상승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 우림피티에스는 앞으로 향후 우리가 주가를 한번 기대를 가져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지금부터 제가 또 계좌 복구 관련된 프로젝트를 설명드릴 것이니까 잘 들어보시고 여러분들 모두 지금 이러한 어려운 시장 속에서 함께 살아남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대왕고래 아저씨의 계좌 복구 프로젝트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요즘 시장이 정말 쉽지 않습니다. 주가는 내려가고 반등은 약하고 조금만 올라가면 또 털리고, 이게 도대체 언제까지 진행을 하는지, 내가 들고 있는 종목은 괜찮은 건지 여러분들 모두 고민을 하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대왕고래 아저씨가 오늘 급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께서 보유하고 계신 종목을 완전 분석해드리는 무료 레포트를 드릴 것인데요. 지금 시장이 흔들릴 때 가장 위험한 게 뭐겠습니까? 여러분들의 종목 상태를 모르고 그냥 버티는 거예요. 지금이라도 점검을 하시고 재정비를 하셔서 반대로 눌림에서 기회가 되는 종목을 오히려 잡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여러분들의 그 종목을 분석해서 무료로 드릴 것인데요. 자, 어떠한 것들을 분석을 해드릴 것이냐? 우선은 여러분들의 종목에 대한 투자 보고서를 드릴 것인데, 총 주식수에 대한 유통 물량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외국인 기관 세력인들의 물량을 가중평균해서요, 세력들의 평균 단가와 목표가 계산, 그리고 최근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 단가를 통해서 1차 매도 타점과 2차 매수 타점, 그리고 향후 전망과 상승, 하락 재료를 통해서 계약 공시 호재 뉴스에 따른 시나리오까지 모두 다 적어놓은 레포트를 드릴 것입니다. 그래서 레포트가 필요하신 분들은요, 아저씨의 개인번호 010-6397-9283으로 분석이 필요한 종목 이름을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이게 끝이 아니죠. 저한테도 신청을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 보너스로 직접 사용하고 있는 급등주 검색식도 드릴 것이고요. 지금 시장을 매집하고 있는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그 주력주도 선별해서 드릴 것입니다. 이번 연말 그리고 내년까지 템버거 종목을 선별한 종목을 드릴 것이고요. 종목이나 검색식은요, 무분별하게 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 많이 풀면 풀수록 오히려 그 가치가 떨어져요. 정말 필요한 분들만 딱 드릴 것이기 때문에 요즘처럼 시장 불안한 시기에 그냥 존버도 아니고 손절도 아니고 정확한 점검과 정확한 전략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일 중요한 것은 불안해하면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내 종목 상태가 어떠한지 확인하시고 이번 급락장을 어떻게 우리가 지켜야 하며 무엇을 잡아야 하는지도 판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무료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대왕고래 아저씨의 문자로 바로 보낼 수 있는 링크를 하나 올려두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텔레그램 입장과 또 주도주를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 요 다양한 혜택에 대한 링크도 같이 올려두었으니까요. 필요하신 부분들 남겨주셔서 어려운 시장 속에서 꼭 수익을 챙겨가시고 여러분들 모두 안전하게 투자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